키들과 같이 놀고 싶어.
자꾸 자극하면
숨어도 소용없어.
자극하면
빛의 가호!
자극하면 자꾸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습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자꾸 자극하면
가호!
바다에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자꾸 하면
가호!
자꾸 자극하면
패배란 제 기술이 필요한 거죠?
자꾸 자극하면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자극하면
바다의 힘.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숨어줄 순 없어.
운이 나쁘군요.
다시 한번.
커피 마법을 뭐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걸로 아홉 다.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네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을 위해 얻어먹어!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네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그분의 뜻대로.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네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해골이.
그분을 위해.
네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다들 왜 기뻐하는 거야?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을 위해.
얻어먹어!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의 뜻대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이걸로 끝. 한입 크주지. 소리쳐라! 이 승리를 모두가 알 수 있도록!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바다의 힘을.
고생했어, 까마귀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바다의 힘.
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바다의 힘을.
제대로 지켜낸 것.
이십 일입니다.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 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가호!
자꾸 자극.
을 만들어냈군요. 어딜 보는 거지? 그쪽은 까마귀다!
자꾸 자극.
숨어도 소용없어. 입니다. 숨어도 소용없어.
질 순 없어. 다들 무사해?
사실 단체 행동은 익숙하지 않아.
자꾸 자
숨어도 소용
클라이맥스입니다.
질 순 없어. 고생했어, 까마귀들.
신사숙녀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꾸 자극하면
힘을 조심하세요.
충분히 즐기셨나요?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바다의 힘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쓰러질 순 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힘을
클라이
자꾸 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자꾸 자극하면
조금 쉬겠어요.
자꾸 자극하면
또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
바다의 힘을.
쓰러질 순 없어.
꼴이 엉망이군.